아, 예, 안녕하세요. 야무지게 사는 여자입니다. 제가 이 링크, 이분 그 닥신님의 그 채널을 보고 이 영상을 보고 너무 격공해가지고 카메라 켰는데요. 근데 맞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공부를 되게 잘했던 사람은 아닌데, 그러니까 좀 논 거 치고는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요령인 것 같아서 <laughs> 너무 격공해가지고 카메라 잠깐 켰는데요. 왜 이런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그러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. 네가 뭔데 이러지는 마시고, 저는 원래 뺀질뺀질해가지고 <laughs> 솔직히 공부를 그렇게 막 썩 잘하거나 이러진 않았어요. 공부를 많이 안 했어요. 근데 공부를 많이 안 해도 이 정도 등수는 항상 나왔기 때문에 <laughs> 특별히 공부라고는 안 했지만 제가 했던 팁하고 닥신님이 생각하신 건 거의 그 맥이 맞아서 카메라를 켰는데요. 맞아요. 우리가 공부를 준비하는 게 두 가지 큰 유형으로 나누잖아요. 하나는 중간고사, 기말고사. 학교 내에서 나오는 시험하고 또 하나는 내신하고 수능. 수능은 내가 지금 교과서 판다고 이렇게 막 팍 올라가진 않잖아요. 두 가지를 나눠서 전략적으로 준비를 하시잖아요. 근데 그 중에 내신 같은 경우에는 이분 말씀 전적으로 맞는 게 뭐냐면 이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이 수능위원회처럼 전국에서 모여서 뽑아서 만든 사람들이 아니라 그 실제 수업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문제를 내시거든요. 특히나 우리 왜 수능이든 뭐든 뭐 정시든 수시든 다 끝나고 전국 1, 2등 가서 물어보잖아요. 공부 어떻게 하셨나요? 그러면 그분들이 뭐라 그러세요? 예습 복습 철저히 하고 교과서 위주의 공부로 수업 시간 최선을 다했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치, 막 우리 막 이러잖아요. <laughs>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. 왜냐면 내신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90% 이상 혹은 100%, 99.9%, 100% 이 가까운 그 수치를 수업을 하신 선생님들이 내기 때문에 그 수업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게 맞아요. 저는 교과서에 그냥 살짝살짝 귀퉁이에 선생님이 하는 농담도 잠깐 적어놔요. <laughs> 아, 오늘 이런 농담 하셨네. 곰돌이 농담하심. 뭐 예전에 추억거리 얘기해 주신 뭐 이런 식으로라도 코멘트를 좀 적어놓거든요. 그러면 그 단락이 약간 기억도 나고요. 선생님들마다 특징이 있어요. 얘들아, 이거 별 5개, 그러니까 별 하나부터 별 5개까지 내주시는 분, 아예 이거 시험에 나온다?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, 자기만의 그 선생님들만의 스타일이 있거든요. 그럼 그걸 반드시 체크를 해놔야 돼요. 왜? 그거 <laughs> 출제자가 선생님이잖아요. 출제자가 이게 나온다는데 그게 맞거든요. 그래서 그게 체크를 해놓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. 여기 선생님도, 여기 닥신 선생님도 기출문제 많이 보셨다고 했잖아요. 근데 저희도 기출문제 저도 먼저 보거든요. 그래서 살짝 한번 풀어보고 틀린 거를 다시 교과서를 보고 확실하게 그거를 정확하게 알아야 그 어떤 문제를 꽈도 그 유형에 대한 거는 다 맞을 수가 있어요. 이 단락, 이 단원, 이 제목, 소제목, 큰 제목이 있고 소제목이 몇 개가 있잖아요. 그래서 다른 분은 큰 제목, 소제목을 다 적어놓고 이제 거기에 이제 마인드맵처럼 이렇게 가시는 분이 있고, 이거를 이분이 또 다른 분은 그분 특징이 좀 대단한 게 학생 때 이미 복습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셨어요. 그래서 와, 저거 되게 획기적이다. 지금 벌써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셨네? 라고 생각을 했던 분이 계신데, 하여튼 이 닥신 선생님도 그거를 알고 계신 거예요. 제가 정확하게 그분은 얘기는 안 했지만 그거예요. 출제자가 곧 선생님이기 때문에 그 내용에서 뭐가 나올지는 이미 선생님 입에서 나와요. 자기 입이 근질근질 하거든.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면, 그래서 그거를 그 부분만은 정확하게 알아놓으면서 축적을 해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나온다고 했을 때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올지 모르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때는 그 같은 문항에 여러 가지 문제를 다 풀어봐요. 틀린 거를 다시 이렇게 해놓으면 이 단원에 대한 건 어떻게 꼬든지 다 맞아요. 네, 예, 그렇게 또 팁을 하나 드릴 수가 있는 거고, 또 하나는 선생님의 특징을 좀, 선생님도 사람이거든요. 선생님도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중간고사, 기말고사, 중간고사, 기말고사 100% 다 맞는 학생을 조금 선생님이 약간 자존심 상해하실 수 있어요. <laughs> 선생님의 특징 중에 뭐냐면 그래도 공부하면 어느 정도 점수는 나오지만 한두 문제는 정말 반드시 기필코 어렵게 내세요. 이해되세요? 그리고 이미 제 선배 중에 한 분이 그런 분이 있었어요. 푹 이렇게 웃고, 아, 뭐 딴 거 없냐 뭐 이런 식으로. 절대 그렇게 하시면 선생님이 이거 시험에 나온다 이렇게 오픈 안 하세요. 근데 그 언니는 잘나신 분이긴 해요. <laughs> 좀 난놈이긴 해요. 특별한 사람이었어요. 아무튼 그래서 선생님들의 그 특징적인 걸 파악을 하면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할 수 있는지가 좀 시험, 그러니까 공부가 아니라 시험에 잘 볼 수 있는지 <laughs> 그런 요령이 <laughs> 생기는 거고, 그래서 선생님이 그 말씀하시는 그 특징을 잘 적어놔야 돼요. 잘 적어놓고 이거를 다 이렇게 하는데, 또 선생님의 큰 특징은 100% 아닐 수도 있지만 한두 문제 반드시 어렵게 된다는 거. <laughs> 그래서 그거를 또 감안하셔야 되고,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또 이렇게 우회적으로 힌트를 줘요. 하여튼 그래서 그거에 대한 특징을 잘 알면 마찬가지로 시험을 어떻게 잘 볼까, 제가 항상 아까 전 화면에도 말씀드렸지만 기준을 정해야, 인생의 기준을 정해야 어떻게 이 테스트를 통과할까? 뭐 어떻게 이걸 다 시험을 맞을까? 어떻게 결혼을 해야 될까? 뭐 이런 기준이 있어야 기준에 따른 how to가 생기고 이 how to를 하기 위해 또 나의 해야 될 거리가 생긴다. 디테일하게 더 갈 수 있다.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에 대한 기질적인 걸 특징을 파악하고 있어야 아, 그래? 그럼 이렇게 해보겠네? 이렇게 해보겠네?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좀 잔머리를 많이 쓴 거죠. 이미 그래서 그날 솔직히 예습을 하던 스타일은 아니에요. 되게 공부를 <laughs> 좋아하거나 되게 열심히 한 학생은 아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기질적인 거를 일단은 수업 시간에 대략 적어놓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아, 요거 나오겠구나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디테일한 공부는 안 하지만 감은 잡고 가요. 그러면은 막판에 시험 일주일 전부터는 내가 굳이 처음부터 막 열심히 그걸 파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성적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. <laughs> 미안하지만. 그래서 그거를 요령껏 이미 기본 가다를 잡고 가면, 예, 그 전 일주일 전부터는 좀 더 들어가서 디테일한 공부를 꼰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내가 투자한 시간보다 점수는 좀 더 잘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인 거고, 닥신 같은 경우에는 다른 선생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분은 평소에도 그걸 하면서 디테일하게 다 하시는데 이거에 대한 맥을 이제 잘 그 요령을 제가 좀 더 추가를 양념을 친 거예요. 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서 너무 막 웃으면서 막 깔깔깔깔 웃으면서 지금 <laughs> 영상을 보고 하나 만들었거든요. 너무 재밌네요, 이분. 이분도 완전 FM이네요. 고지식하시고. 저처럼 뺀질뺀질한 과는 아니에요. <laughs> 하지만 그 모든 학생들이 들어가는 그 큰 유형은 다 똑같다고 보네요. 비슷비슷하네요. 재밌네요. 잘 봤습니다.